나 얘 기본 이속 처음 봤네. 아니 근데 진짜 너는 빠르면 안 되지 않니? 와, 기발 이속까지 붙으니까 이속이 무슨 1420점이에요? 근데 왜 나랑 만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주나? 헐, 대박. 나 이런 미천한 나에게 제가 과연 이런 과분한 킬을 먹어도 될까요? 아유, 가기도 애매하고 안 가기도 애매하네. 점멸이 있단 소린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우. 와따, 이속. 야, 프로가 하니까 진짜 이속이 너무 빠르다, 요네. 졸라 빠른데요, 그냥? 하지만 어차피 당장 저는 크게 급할 게 없다. 라인전 배울 수 있어서 좀 좋은데?
도저히 막을 수
솔직한 심정으로는 내가 저분이었으면은 좀 많이 억울할 것 같긴 해요. 제라스 개 못하는데 스킬 다 피했는데 내가 왜 져야 돼 소리 무조건 나올 듯? 제가 봤을 때 럼블이 주 원인이 아니었을까 생각되고 있긴 한데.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쿨하네.
아이씨. 와.
학살 중입니다.
와. 와.
처치했습니다.
와. <laughs> 와.
처치했습니다.
와, 내가 본 최고의 전략이다 진짜. 와, 이게 체리야? 와. 와, 나 진짜 진짜 와, 지렸다 진짜로. 이겼다. 대박. 그치, 이겼지. 와. 와, 나 되게 잘한 것 같다. 714. 한 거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나 어디에 잡힌 거야 근데 방금 진짜로? 뭐였어? 몇 점이야 대체 평균이? 와, 이씨. 야, 나를 어디에 잡아놓은 거야? 이 뭐야 이게? 나를 어디에 납치해 놓은 거야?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억울할 만하다. 아니 근데 이분들 입장에서는 진짜 이 세 명은 진짜 억울할 만하다. 이거는 게임이 진짜 진짜로 그건데? Q와 동시에 이미 게임이 결정이 나 있는데? 어쩐지 요네가 갑자기 존나게 잘하더라, 무빙을. 아, 난 오리아나도 좀 빡세던데. 아, 잘 쏘네. 아, 좋았다. 나 저번에 저 퀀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 중국닉한테 저번에 한번 발렸던 것 같은데. 오케이, 이번에 화력전 한다. 저번엔 내가 왜 발렸는지 몰랐지만 이제는 알지. 제가 스킬을 라인 먹는데 안 쓰고 있는 이걸 배우고 나서는 확실히 라인전이 달라. 그래, 내가 오리아나한테 맨날 당하는 이유가 진짜 그거였구나. 스킬을 라인에 남발해서 깨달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람은 배워야 돼 이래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큐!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깨달았다. 현호야. 보고 있니, 현호야? 오, 보고 있다. <laughs> 깜짝이야. 야, 그때 진짜 보고 있으면 어떡해. 어우, 화들짝 놀래라. 아, 근데 굳이. 오야, 깜짝이야. 푸른, 야, 핑 찍어놔주지. 어, 오히려 좋아.
날뛰고 있습니다.
누구야, 뽀삐다! 으악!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한 라인 더 먹고. 어이구, 날 너무 나한테 너무 다정했는데, 이 친구? <gasps> 오씨. 아우. 텔로 갔어도 죽었겠다? 어차피 죽었겠구만.
전장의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김어띠. 버스 운전해줄 때 받자.
전장의 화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ood.
더블 킬.
Mid CS 30마리 차이에 2렙차. 아, 오리아나한테 최근에 당했다가 이렇게 깨달아서 이득 보니까 너무 좋다, 기분이. 물론 난 솔직히 지금 캐리 받고 있는 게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라인전 자체에 답답함이 없어진 게 너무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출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가도 되겠네요, 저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와, 딜바 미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갱플 진짜 좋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다음 판도 같이 해주세요 나랑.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뭔 또 미드 인지 큐인지 한번 보고 합시다. 와, 나 진짜 열심히 참고 있어. 스킬을 너무너무 미니언에 쓰고 싶은데 진짜 열심히 참고 있어요. 대박. 뭔데?
퍼스트 블러드.
아떼씨는 뺐어.
Why are you running? Why are you running?
근데 내가 스킬을 좀 많이 못 썼다. 미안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차피 앞을 박을 것 같으니 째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와주네요? 따 한다 저거. 한 번에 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고 bottom에 공박으로 가면 되겠구만. 깔끔하게 스펠 다 빼줬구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 풀 배리어 빼놔가지고 bottom 땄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껄껄껄껄껄
생존.
껄껄껄껄껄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우, 잠이 쏟아져요. 우후! 아, 이 매자에 하나 올려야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라, 몸통 박치기! 컷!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아론으로 직행하면 되겠구만. 뭐야? 아, 또 이러네. 아, 진짜 이 시야 개 좁은 거 저거. 체크를 여기다 했는데 여기서 있어서 안 보였나 보네. 아유 씨, 체크를 했다고 했는데 와드를 잘못 찍었나 보다. 그래도 매장에 10 이상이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래저래 얍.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타가 끝난 미드는 빠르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소. 이제 이러고 top으로 가면 딱 끝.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래저래 얍. 어차피 밀리는 라인인데 우디르가 여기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
집중하세요.
여길 와. 와, 어디가?
흔들리지 말아요.
저 어디가?
집중하세요.
어디가? 어디가?
흔들리지 말아요.
우디르 일로 와, 일로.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핑을 몇 번을 찍었는데 저 자리에서 제 하나를 3명이, 아니 4명이 3분을 기다렸어 저 자리에서.
사 엘사
<laughs> 어지러워.
평화가 함께
이래저래 장로가 알아서 잡겠죠?
흔들리지 않아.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